오늘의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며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있는 거룩한 성전에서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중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실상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예배당을 보면서 천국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천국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그려 보아야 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육 절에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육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더욱 훌륭한 직무를 맡으셨습니다. 그가 더 좋은 약속을 바탕으로 하여 세운 더 좋은 언약의 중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더 좋은 언약, 다른 말로 새 언약이라고도 말씀하였는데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하고 누려야 할 은혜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 언약을 완전히 이해하고 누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더 좋은 언약이라 하였으니 옛 언약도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지켜 행하면 복을 받지만 혹 이 율법을 경솔히 여기고 지키지 않으면 무서운 형벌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다 준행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그렇게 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참으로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선지자들은 한결같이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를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기 때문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와 같이 되자 하나님께서 첫 언약을 폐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첫 언약을 깨뜨리신 것은 그 언약대로 하면 이스라엘을 영원히 멸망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율법을 지켜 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놀라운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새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새 언약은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새 언약이 십 절에 언급됩니다. 그날 뒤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다가 새겨주겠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새 언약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에 들어오셔서 마음을 뒤집어 바꾸시겠다는 것입니다. 마음에다가 율법을 새겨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기기로 약속하신 것입니다. 에스겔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까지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이런 엄청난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를 속죄하심으로 하나님의 새 언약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는 무엇이 새겨져 있습니까? 여러분의 심장이 뛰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까? 꼭 꺼내, 꺼내 보아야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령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계십니까? 예수님, 나의 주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하는 마음이 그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아서 복을 받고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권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새 언약의 복입니다. 그러나 은혜를 사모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기도 시간이 너무 작다고 괴로워합니다. 매번 앞으로는 열심히 기도하겠다고 결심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하기 위해 무던히 노력하지만 실패합니다. 오래된 습관, 육신의 힘, 그리고 온갖 유혹들로 가득한 주변 환경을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기도하기가 불가능하다고 낙심합니다. 왜 이런지 아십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기도하라는 요청을 모세의 음성으로 율법의 명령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새 언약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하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하나입니다. 주님, 제 마음은 너무나 냉랭합니다. 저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얘야, 너는 기도할 수 없다. 너는 내가 너를 기도하지 않는 죄에서 건져낼 것임을 믿기만 해라. 네 힘으로는 승리를 얻으려는 노력 중단해라. 나를 믿기만 하라. 내가 기도하게 해줄 것이다. 너에게는 기도 응답이 있을 것이다. 우리의 잘못은 다른 모든 복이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으면서도 모든 것을 좌, 좌우할 만큼 중요한 기도 생활은 자신의 노력으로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 어리석은 것입니다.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십니다. 어린아이처럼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는 것도, 범사에 감사하는 것도, 원수를 사랑하는 것도, 거룩하게 사는 것도 다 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씩 순종하는 그 귀한 마음입니다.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일은 마음을 열을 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품읍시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예수님만 바라봅시다. 새 언약의 축복이 반드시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옛 언약을 파괴하시고 새 언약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새 언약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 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